교도소 앞에서 출소봉도 해보고 인사해요. 돈은 못 주더라도 마약은 줘요.
처음에 국가에서 치료를 해줬었어야 돼요. 오범이 되기 전에 처음에 치료를 좀 해줬으면 이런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저는 필로폰을 1년 반 동안 밥 먹듯이 했던 사람입니다. 거기 안에 있으면 원로 약쟁이들도 많고
전 여기 낄 군번이 아니에요. 필로폰 중독자분들 얘기 낄 수가 없어요, 저는.
80년대 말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94년도에 첫 구속이 되고 2004년부터 해마다 갔어요. 이혼하게 되고 딸도 못 보게 되고 이제 주위에 인맥이라고는 필로폰 하는 사람들만 있으니까 점점 이제 소외되고 또 신용 불량까지 되고 자꾸 이 망가지는 시스템을 계속 반복됐어요.
그걸 없으면 생활을 못했어요. 그냥 무작정 그냥 의미 없이 막 이렇게 가둬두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처벌을 지금 여전히 계속 꾸준히 해왔는 거에도 불구하고 마약청정국의 위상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면 처벌이 과연 도움이 되고 있는 제도인가? 저는 대마초 그리고 엑스터시 때문에 최근에 논란과 이슈가 있었던 힙합 아티스트입니다.
필로폰으로 30년 동안 투약을 하고 10여 차례 구속과 전과 10범인 중독자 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년 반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필로폰 생활을 하다가 작년에 구속이 돼서 작년 12월에 나왔습니다. 왜냐면 거기 안에 있으면 원로 약쟁이들도 많고 판매상들도 많이 알게 되고 돈이 없어도 친분으로 인해서 약을 공짜로 나눌 수도 있는 경우가 돼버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강명령 시간인데 다른 마약 사범들이랑 같이 모여 있거든요. 판매자도 있고 재범도 있고 초범도 있고 점점 친해지면서 나누는 대화가 아, 그때 이렇게 하면 안 걸릴 수 있어요. 이런 약이 있고 이것도 좋다. 새로운 약을 소개받기도 하고.
초재범들은 들어가면은 거기서 배워 나오는 건 마약에 대한 지식을 얻어갖고 나오는 거지. 그래갖고 나와서 만나서 물건 받아먹고 팔고.
보이스피싱하는 애들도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그런 애들이 약하면 어때? 나가면 우리 한번 나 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2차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서울구치소에서는 정신과 진료하려면은 3개월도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그리고 마약
밀려가지고 정신과 진료 볼 수가 없어요. 여기는. 8개월 동안 신청했는데도 내 차례가 안 들어오는데. 그래야 공주 교도소가 신청한 건데.
판매자 다 내리는 거예요.
우리나라 수사 기법이 그거라고. 예. 지금 한 놈 판매상 잡으면
다 투약자들 다 내려놓는 거래요. 자기 양형을 줄이려고요.
투약한 사람들은 실형을 살고 또 나와갖고 또 반복되고.
제가 수강명령을 받을 때 막 마약 투약하는 장면이 나오는 영화들을 틀어주더라고요. 그때 어떤 여성분 한 분이 아, 저 이거 그만 좀 보면 안 돼요? 이거 안 보면 안 돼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건 더 하라고 더 부추기는 꼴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 보호관찰소 쪽에서는 그 영상을 보여줌으로써 그 중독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내고 대화를 나누려고 했다.
정말 중독자구나. 50이 넘어서 이제 그걸 깨닫고 공주 교도소에서 제 자비로 화상 진료를 서울대 정신과 진료를 봐가지고 회복의 길을 걷고 있는데 을지병원 가서 아, 서울시에서 1년 동안은 마약 중독자들을 위해서 치료를 해주겠구나. 그걸 처음 알았고.
그리고 마약 퇴치 본부가 있다는 것도 구속돼서 알았고요.
저는 수강명령 40시간, 그 40시간 되게 소중한 시간이거든요. 사람마다 다 또 필요한 게 틀린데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해줬으면은 재발이 좀 그래도 덜 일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수하는 사람들한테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는 게 맞는 게 아닌가. 근데 우리나라 현실은 무조건 경찰이 와서 잡아가고 무조건 자수를 했더라도 유치장에 끌고 가고.
아, 투약자들 너무 옹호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잘못한 거잖아.
마약에 중독되는 게 그렇게 거창한 일 아니에요. 난 이번 한 번이야. 그냥 경험해 볼 거야 라고 시작했다가 더 깊어질 수 있는 상황까지 간 거고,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있어요. 다.
마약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중국에서 이번에 하나 잡혀갖고 사형당하고 나랑 공범이었던 그 후배는 도망가고.
지금 한순간의 쾌락과 즐거움 때문에 내 앞날을 망치지 않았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안 하고 싶어요. 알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사실은.
체모가 음모하고 겨드랑이 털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마약을 복용한 여자와 성관계를 하면은 남자한테 그 마약 성분이 들어올 수가 있느냐.